우리가 매일같이 대화하는 스마트폰 속 인공지능 비서, 현실과 가상을 넘나드는 화려한 그래픽의 게임들, 그리고 머지않아 도로 위를 달리게 될 자율주행 자동차까지. 이 모든 놀라운 경험들이 사실은 하나의 공통된 기술 위에서 숨쉬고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을까요? 지금부터 우리는 그 눈에 보이지 않는 거대한 혁신의 심장, 바로 수직으로 쌓아 올린 메모리 반도체, HBM의 놀라운 이야기를 시작해보려 합니다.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는 사이, 미래 기술의 지형도를 완전히 바꿔놓고 있는 이 작은 거인의 세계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인공지능의 시대가 열리면서 인류가 만들어내는 데이터의 양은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문제는 이 엄청난 양의 정보를 처리해야 하는 반도체의 통로가 과거의 기준에 머물러 있었다는 점이죠. 마치 수십 개의 차선에서 쏟아지는 자동차들이 갑자기 좁은 1차선 터널로 밀려 들어가는 것과 같은 심각한 병목 현상이 발생하기 시작한 겁니다. 기존의 DDR 메모리 방식으로는 더 이상 이 거대한 데이터의 물결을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데이터가 오가는 길이 너무 길고 좁아서 속도는 느려지고 불필요한 전력 소모와 엄청난 발열 문제까지 일으키며 기술 발전의 발목을 잡았던 것이죠. 인공지능이 더 똑똑해지기 위해서는 이 데이터 고속도로의 정체를 해결할 새로운 방법이 절실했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기존의 상식을 뒤엎는 혁신적인 아이디어가 등장합니다. 메모리를 넓게 펼쳐서 연결하는 대신 아파트처럼 수직으로 높이 쌓아 올리는 방식은 어떨까? 이것이 바로 HBM, 즉 고대역폭 메모리의 핵심 원리입니다. 얇은 반도체 칩들을 정밀하게 수직으로 쌓고 그 사이사이에 수천 개가 넘는 미세한 구멍을 뚫어 데이터가 오가는 초고속 엘리베이터를 만든 셈이죠. 이렇게 구조를 바꾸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데이터가 이동하는 거리가 극단적으로 짧아지면서 처리 속도는 상상 이상으로 빨라졌고 불필요한 전력 소모는 획기적으로 줄어들었죠. 데이터 홍수 속에서 표류하던 거대한 기술의 배가 마침내 강력하고 효율적인 엔진을 얻게 된 겁니다. 그렇다면 이 강력한 심장은 구체적으로 우리 삶의 어디에서 뛰고 있을까요? 가장 대표적인 예가 바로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챗GPT와 같은 생성형 인공지능 모델입니다. 이 똑똑한 인공지능이 인간처럼 자연스럽게 대화하고 멋진 그림을 그리고 복잡한 코드를 짜기 위해서는 실로 어마어마한 양의 데이터를 동시에 읽고 분석해야만 합니다. 마치 수백만 권의 책이 꽂힌 거대한 도서관에서 우리가 던진 질문의 답을 단 몇 초 만에 찾아내 완벽하게 요약해주는 것과 같은 실로 엄청난 작업이죠. 이 불가능해 보이는 일을 가능하게 만드는 핵심 동력이 바로 HBM입니다.
HBM은 인공지능의 두뇌 역할을 하는 GPU 바로 옆에 붙어서 필요한 데이터를 눈 깜짝할 사이에 공급해주는 초고속 파트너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 강력한 파트너십 덕분에 인공지능은 방대한 지식을 빠르게 학습하고 우리의 어떤 질문에도 지체 없이 창의적인 답변을 내놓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무심코 던진 질문에 AI가 놀라운 답변을 내놓는 그 순간, 보이지 않는 곳에서는 HBM이 쉴 새 없이 데이터를 실어 나르고 있는 셈이죠. 챗GPT와 같은 거대의 언어 모델이 마치 지성을 가진 존재처럼 느껴지는 이유는 수천억 개가 넘는 매개 변수, 즉 파라미터 속에 인간의 언어와 지식을 압축해 담아두었기 때문입니다. 이 거대한 지식 창고에서 우리가 던진 질문의 의도를 파악하고 가장 적절한 단어를 순식간에 찾아 조합해내는 과정은 상상 이상의 데이터 처리 속도를 요구하죠. 기존의 메모리로는 GPU가 다음 데이터를 요청하고 받아보는 그 짧은 순간의 지연조차 성능의 발목을 잡는 치명적인 병목 현상으로 작용했습니다. 마치 수많은 요리사가 대기하는데 주방 입구가 좁아 식재료가 제때 들어오지 못하는 것과 같은 상황이었죠. 하지만 HBM은 GPU 바로 옆에서 필요한 정보를 지체 없이 쏟아 부어주기 때문에 인공지능은 막힘없이 생각하고 거침없이 대답할 수 있는 강력한 두뇌를 갖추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AI의 답변 속도에 감탄하는 그 찰나의 순간은 사실상 HBM이 만들어낸 기술적 경이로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의 영역이 비단 언어에만 머무는 것은 아닙니다. 이제 이 기술은 우리의 생명과 직결되는 도로 위로 무대를 옮겨가고 있죠. 바로 자율주행 자동차의 이야기입니다. 자율주행차는 전후좌우에 달린 수십 개의 카메라, 레이더, 라이다 센서를 통해 1초에도 수십 기가바이트에 달하는 엄청난 양의 주변 환경 데이터를 쏟아냅니다. 앞차와의 거리, 갑자기 튀어나오는 보행자, 보이지 않는 사각지대의 위험까지 이 모든 정보를 실시간으로 종합하고 분석해서 0.1초의 망설임도 없이 다음 행동을 결정해야만 하죠. 만약 데이터 처리 과정에서 아주 약간의 지연이라도 발생한다면 그 결과는 돌이킬 수 없는 사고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도로 위에서는 찰나의 판단이 생명을 좌우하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HBM은 자율주행 시스템의 생명선과도 같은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도로 위에서 벌어지는 수많은 변수들을 지체 없이 처리하며 인간 운전자보다 더 빠르고 정확한 판단을 내릴 수 있도록 돕는 핵심적인 두뇌 역할을 하는 셈이죠. 이처럼 우리의 안전을 책임지는 역할을 넘어 HBM 기술은 이제 현실의 경계를 허물고 상상 속 세계를 구현하는 데에도 결정적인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즐기는 초고화질 게임이나 앞으로 펼쳐질 메타버스와 같은 몰입형 디지털 경험의 영역입니다. 눈앞에 펼쳐지는 실사 같은 그래픽, 수많은 플레이어들이 동시에 상호작용하는 거대한 가상세계, 그리고 현실과 가상을 넘나드는 증강현실 기술은 모두 상상을 초월하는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처리해야만 끊김없이 구현될 수 있습니다. 화면이 순간적으로 멈칫하거나 캐릭터의 움직임이 부자연스러워지는 현상은 대부분 그래픽카드가 방대한 데이터를 제때 공급받지 못해 발생하는 문제입니다. 이런 미세한 끊김 하나가 가상세계의 몰입감을 순식간에 깨뜨려 버리곤 하죠. HBM은 바로 이 데이터 병목 현상을 해결함으로써 개발자들이 꿈꿔온 궁극의 가상세계를 창조하고 사용자들이 온전히 그 세계에 몰입할 수 있도록 만드는 가장 중요한 열쇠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VR 기기를 썼을 때 어지러움 없이 완벽한 가상현실을 체험하는 그 순간, HBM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많은 데이터를 실어 나르며 현실보다 더 현실 같은 경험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마주하는 이 모든 미래 기술의 풍경은 단지 가상세계에만 국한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인공지능 비서와의 자연스러운 대화부터 도로 위를 스스로 판단하며 달리는 자동차에 이르기까지 이 모든 혁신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거대한 데이터의 강을 다스리는 기술에 기대고 있죠. HBM은 바로 그 지점에서 단순한 반도체 부품이라는 정의를 뛰어넘습니다. 이것은 인류가 오랫동안 상상 속에서만 그려왔던 미래 기술의 무거운 족쇄를 풀어내고 그 가능성을 현실의 무대로 이끌어내는 가장 강력한 게임 체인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번 상상해 보시죠. 만약 HBM이 없었다면 우리가 지금 당연하게 여기거나 곧 다가올 것이라 기대하는 수많은 혁신들이 그저 아이디어 단계에 머물렀을지도 모릅니다. AI는 지금처럼 똑똑하고 빠르게 반응하지 못했을 것이고, 자율주행은 수많은 사고의 위험을 넘지 못한 채 실험실을 벗어나지 못했을 겁니다. 결국 HBM 기술은 우리가 미처 인지하지 못하는 사이에 일상의 가장 깊숙한 곳까지 스며들어 우리 삶의 방식과 사회의 구조를 근본적으로 바꾸는 거대한 변화의 엔진이 되어주고 있는 셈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기에 그 중요성을 쉽게 잊을 수 있지만 그 영향력은 이미 우리 시대의 혁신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 기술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세상의 모습을 떠올려 볼 때 우리는 비로소 이 작은 칩이 가진 엄청난 파급력을 실감하게 됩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술의 진보를 넘어 인류의 가능성을 한 단계 확장시키는 위대한 도약의 발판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HBM 기술의 발전은 더 이상 먼 미래의 공상과학 소설이 아닙니다.
바로 지금 우리의 산업 현장과 일상생활 전반에 걸쳐 즉각적이고도 거대한 변화를 일으키고 있는 생생한 현실의 이야기입니다. 이 보이지 않는 기술의 흐름을 이해하는 것은 단순히 새로운 지식을 얻는 것을 넘어 다가올 미래의 모습을 예측하고 그 속에서 새로운 기회를 발견하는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삶을 바꾸는 혁신은 언제나 가장 근본적인 곳에서 시작되기 때문이죠. 이제 우리는 HBM이라는 거인의 어깨 위에서 훨씬 더 넓고 새로운 세상, 즉 인공지능이 인간의 창의성을 극대화하고 자율주행이 이동의 개념을 재정의하며 가상현실이 시공간의 제약을 허무는 시대를 목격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삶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거대한 혁명을 이끌고 있는 HBM 기술. 다음 시간에는 이 경이로운 기술을 둘러싼 글로벌 반도체 시장의 치열한 경쟁 구도와 그 속에서 대한민국이 차지하는 역할에 대해 더욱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단순히 더 빠른 연산을 넘어 이제는 인간의 사고 과정 자체를 모방하고 확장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신약 개발 분야에서 HBM이 탑재된 슈퍼컴퓨터는 수백만 개의 화합물 구조를 동시에 시뮬레이션하여 인간 연구원이 수십 년에 걸쳐 수행해야 할 실험을 단 며칠 만에 완료합니다. 이는 단순히 시간을 단축하는 것을 넘어 인류가 질병을 정복하는 패러다임 자체를 바꾸는 사건입니다. 또한 한 명의 아티스트가 상상한 가상의 세계관은 고대역폭 메모리의 힘을 빌려 수백만 명이 동시에 접속하고 상호작용하는 거대한 디지털 우주로 구현됩니다. 사용자가 느끼는 모든 시각적, 청각적 자극은 지연 없이 실시간으로 처리되어야 하며 바로 이 지점에서 HBM은 가상과 현실의 경계를 허무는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러한 변화는 특정 산업 분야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개인화된 교육을 제공하는 AI 튜터는 학생 개개인의 학습 속도와 이해도를 실시간으로 파악하여 맞춤형 커리큘럼을 제공하고, 도시의 교통 흐름을 제어하는 AI 시스템은 수많은 차량과 보행자의 데이터를 즉각적으로 분석하여 최적의 신호 체계를 구축합니다. 이 모든 것의 중심에는 보이지 않는 데이터의 고속도로 HBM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는 사이 데이터의 처리 속도가 우리의 경험의 질을 결정하는 시대가 온 것입니다. 결국 HBM 기술의 진화는 인류가 마주한 문제들을 해결하는 방식의 근본적인 전환을 의미합니다. 기후변화 예측 모델은 더욱 정교해져 정확한 예측을 내놓고 복잡한 금융시장의 변동성은 더 효과적으로 분석되어 경제 위기를 예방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인류에게 새로운 감각기관이 생긴 것과 같습니다. 이전에는 볼 수 없고 들을 수 없었던 거대한 데이터의 흐름 속에서 의미 있는 패턴과 통찰력을 발견하게 해주는 강력한 도구를 손에 쥔 것입니다.
이 보이지 않는 혁명의 파도는 이미 시작되었으며 그 파도의 높이와 깊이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변수 중 하나가 바로 우리가 오늘 탐구한 고대역폭 메모리 기술입니다. 인류의 미래는 이제 얼마나 많은 데이터를 가졌는가가 아니라 그 데이터를 얼마나 빠르고 효율적으로 처리하여 지혜로 전환할 수 있는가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